대륙언니의 하루 오 분 중국어 HSK 사 급 오늘도 시작할게요. 자, 시작하기 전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알고 찾아와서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있죠? 그 친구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은 정말 공부를 하려는 의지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올해 안에 HSK 사 급을 통과할 거라 믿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도와드릴 테니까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시죠. 오늘은 제가 독해 문제를 가지고 왔어요. 한번 오늘도 시작해 볼게요. 자, 세 문제를 가지고 왔거든요. 독해 삼 부분인데 제가 삼 분을 드릴 테니까 잠시 멈춤을 해주시고 답을 골라주세요. 아시겠죠? 잠시 멈춤 해주세요. 자, 푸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어려웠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해석을 해드릴게요. 자, 일 번. 明明终于到了上学的年龄. 밍밍은 드디어 학교 갈 나이가 되었다. 第一天 첫날 从学校放学回家 학교에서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서 妈妈紧张地问 엄마, 그 어머니께서 긴장하면서 물었어요. 今天在学校怎么样? 오늘 학교에서 어땠니? 哭了吗? 울었니? 밍밍, 네가骄傲地说. 그 밍밍이骄傲, 자, 자랑스럽게 아주 뿌, 어, 뿌듯해하면서 자랑스럽게 얘기했어요. 我才没哭呢. 저 안 울었거든요. 我把老师弄哭了. 제가 선생님을 울렸어요. 根据这段话可以知道明明. 어, 이 단락에서 우리가 밍밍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알 수 있는 것은 D겠죠. 선생님을 气哭了, 울려버렸죠. 그래서 답은 D가 되겠죠. 자, 이 번 한번 해볼게요. 现在越来越多的年轻, 아, 年轻人喜欢上网买东西. 요즘 점점 더 많은 어, 젊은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물건 사는 거를 좋아한다. 인터넷으로 물건 사는 걸 좋아한대요. 점점 많은 사람들이. 逛商店的人越来越少了. 그 상점에서 가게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 온라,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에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점점 그 숫자가 적어지고 因为逛商店不仅浪费时间，而且买到的东西价格还高. 왜냐하면 가게에서 그 쇼핑하는 것은 不仅 뭐뭐뿐만 아니라 浪费时间 시간을 낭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而且 그리고 买到的东西 그 산 물건도 价格 산 물건의 가격도 역시 너무 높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점점 그 인터넷으로 쇼핑을 하고 이렇게 오프라인에서 사는 사람들이 점점 적어진다. 왜냐하면 시간 낭비를 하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이다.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上网买东西, 인터넷 쇼핑은 뭐가 맞을까요? 节省时间, 시간을 아껴준다. 이런 말이 되겠죠. 아시겠죠? C번. 자, 그 다음 삼 번 한번 해볼게요. 音乐就好像是一种语言. 음악은 마치 하나의 언어이다. 它通过声音的高低, 그것은 通过声音的高低, 소리의 높낮이의, 높낮이를 통해서 快慢来表达作者的感情.快慢, 빠르기, 빠르기로 表达 표현한다. 그 작가의, 작곡가의 감정을 표현한다. 要想真正听懂一首音乐，要想真正听懂 진짜로 이 곡을 이해하고 싶으면 就必须知道作者在写呃这首音乐时的那个想法。必须 반드시 知道 알아야 한다. 작가가 在写那个这首音乐 이 음악을 쓸 때의 생각을 반드시 이해를 해야만 한다. 그럼 문제는 뭐냐? 为了更好的听懂音乐, 어, 아주 음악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应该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 어, 작곡가의 想法, 생각을, 어, 견해를, 의견을 어, 이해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답은 C가 되는 거겠죠. 理解作者那个心情, 이해한다, 이해, 이해해야 한다, 작가의 마음을. 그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어, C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려웠던 건 별로 없었을 것 같아요. 어려우셨나요? 그러면 단어를 몰라서 틀린 거가 맞을 거예요. 일단 모르는 단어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고 어, 꼭 외우셔야 합니다. 그래야 제가 다음 시간에 가져오는 문제도 문제 없이 푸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저는 내일도 다시 문제를 가지고 올게요. 안녕!